Hello everyone, this is Think English Phonics 이 탄. Alright, 이 탄의 열한 번째 The U V W. 오늘 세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철자 안으로 또 들어가서 단어 안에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알아볼 거예요. Alright, here we go. U V W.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 써놨는데, 음, 지금부터는 U 철자 밑으로는 우리가 많이 사용 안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이 아마 마지막일 거예요. X, Y, Z에는 진짜 단어가 없어요. 그죠? 근데 여기 U에서는 U하고 V는 조금 더 강도 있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U. 말 그대로 U. 한글에도 있죠, U. U 소리가 나는데 어, 긴 소리, 앞소리가 L, R, N, D, T, S, Z 아니면 T H 사운드 아니면 뭐 T S 사운드가 오면 이게 U 하고 길게 될 때가 있어요. 자, 볼게요. R, U, L, E. 자, 이렇게 하면 U 소리가 음, U가 아니라 U 소리로 바뀌게 되죠. 그죠? 류이 아니라 roll, roll 됐죠? roll 다음에는요. 자, J U N E. I'm sorry, it's not L, it's N. N E 하면 자, J, Un, June, June 하면서 June. U가 U가 어떤 게 더 준 하면 봐요. June, June. 한글에서 어떻게 차이 나요? 준, June. 자, 두 번째 거랑 거의 더 흡사하게 되죠? June, June. 자, 근데 June. 그래서 June. 자, U보다는 U, U가 되죠. June. 자, 그 다음에 blue, blue, U, U sound. U, U 해서 두 번째 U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Avenue, avenue, ni, U, avenue, avenue, new. 자, 여기서는 U가 됐죠. Avenue. 다음에 student, student. 자, student, student. 자, 파닉스 이 탄에 들어오셔서 파닉스 일 탄에 이렇게 정리가 되면은 글이 읽어지기 시작하셔야 돼요. 봐요. S, T, U, D, E, N, T. Student. 그럼 소리를 들었을 때는 아, student, student래. S, T, U, D, N, T. 두 가지가 역행되는 거예요. 자, 여기 이 강의부터는 우리가 쓰고 읽고 두 개가 다 돼요. 쓰고 읽고 듣고가 하나로 합쳐지기 시작하시기 시작할 거예요. 자, 보세요. Student, 그 다음에 truth, truth, t, r, u, th. 자, th 발음, t 발음, r 발음 다 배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u만 들어갔죠. Truth, truth, uth. 됐어요. Truth. 그 다음에 junior, junior, F L U, flu, flu. 그 다음에 future, future. 그 다음에 usually, usually. 자, 보세요. 여기서는 봐요. U S U A L L Y.
U, Jew, early. 첫 번째 U는 대, 어, 뭐죠? 첫 번째 온 거는 U 소리가 났지만 두 번째 것은 U 소리가 나기 시작해요. Usually, usually, usually. 자, S는 Z 소리 나고 usually, usually 됐어요. Usually. 그 다음 거 볼게요. University, university. 똑같이 usually, university 둘 다 U 자기의 소리를 그대로 가지고 있죠. 철자 소리를. U 소리. 다음에 U가 아닌 U로 온 게 앞에 두 개 온 거 봐요. University, 다음에 usually. 하지만 우리가 어떤 단어 앞에 un이 붙었을 때가 있을 때 이때는 un이라고 읽어요. 어. 자, 뜻은 반대, 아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un 접두가 있는데 이런 건 단어 암기하는 데서 접두어에서 저랑 같이 한번 배울 거예요. 이것도 예외의 소리겠죠? un이 아니라 un이 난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두 번째 보니까 바로 나와요. 어 소리가 나는 거. 자, 어 또는 오. 그리고 아의 중간 소리. 자, cup, 어, cup, cup, 크, 어, 프. 자, 어 소리가 났죠. 그래서 cup. 두 번째요. 또 하나 볼게요. Hut, H U T, hut. S U M, some, some. 그 다음에 N U N, none, none. 자, 그 다음 거 C R U M B 하니까 crumb, crumb. 그 다음에 dumb, dumb. 그 다음에 numb, numb. 그 다음에 thumb, thumb. 이때는 U가 어 소리가 난다고 한 번씩 외워주시고요. 세 번째, 우 소리에 뭐, U 소리 그대로 나죠? 자, bush, bush, push, push, bull, bull, pull, pull. 어, full, pull, full, pull. 자, 두 개 차이 한번 볼게요. F 하니까 full, full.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건 뭐였죠? P 하니까 pull, pull, pull. 됐어요. 자, 우 소리예요, 다. Put, put, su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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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gar. 자, 강세가 없을 때는 어 소리 나는데 이거는 우리가 한 네 번, 다섯 번 반복했어요. 무슨 현상? 슈화 현상이죠. 어 소리 난다고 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U를 마치고요. 이제 V하고 W. Wow, time is only five minutes left. 오 분 안에 여러분한테 V와 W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Here we go. 자, V 소리는 어떻게 됐죠? V, B, B. B 소리와 같지만 흘려줘야 되죠? V, V. 자, 흘리는 V 소리는 어떻게 해요? F의 유성음으로 윗니를 아랫입술에 대고 목청을 떨면서 내는 비읍과 우 소리의 중간 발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라고 누군가 정리해 놓은 걸 제이슨이 가져왔어요. 하지만 우리끼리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B 소리, B, B. 같은 음을 아랫입술 깨물고 V, V 하고 흘려주시면 돼요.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V, E, T, V, E, T, vet, vet, vet. 다음에 V E R S E 하니까 verse, verse, verse. 자, S E는 생각 두 번 해주세요. 언제 스, 언제 즈. 자, 스는 언제요? 명사 또는 형용사, 부사. 자, 그리고 즈는 동사 때 많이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V I N E. 자, 또 이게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어떻게 해요? 모음 두 개가 자음을 중간에 끼니까 뒤에 사라지고 vine, vine, vine. 됐고요. 그 다음에 L V E A L, V, eel, veal, veal. 그 다음에 veil, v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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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v, shiv, div. 자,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이 저랑 같이 V 소리를 해봤어요. V 소리는 다른 건 필요 없고 비읍 소리지만 어떻게 해요? 이빨과 아랫 입술을 가지고 V, V 소리 난다는 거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W 소리는요. 자, 어떻게 해요? 와와 워의 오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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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의 오우 발음이니까 잘 봐요. 와하고 워는 아니에요. 잘 봐요. 우, 우, where, 우, 우, 우 소리가 많이 나는 거죠. 우, 우, 우 소리에 잘 봐요. 우, E A R, 에, er, where, where. 자, 여기서 E A가 참 여러, 여러 번, 여러 번 나, 여러 번 나왔는데 E 하고 길게 장모음 될 때도 있고 에 소리 날 때도 있어요. Where, were, 그 다음에 warn, U, R, earn, warn. 그 다음 거요. W E A T H E R, weather, weather, wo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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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man. 그 다음에 what. 자, 지금 우리가 보시면 육십 대 이상은, 이상의 그, 교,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은 교육받을 때 what, when, 뭐, what, when, how, 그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Which. 그래서 히읗 소리를 많이 내는데 히읗을 던져주세요. 과감하게. 저랑 같이 읽을게요. 의문사도 읽습니다. What, what. 그 다음에 where, where. 그 다음에 why, why. What, where, why, which. What, where, why, which. What, where, why, which. 이렇게 우, 우, 우 소리만 있어요. 그 다음 거 볼게요. W E A T H E R, weather, weather. W E A T H E R 제가 두 번이나 썼네요. 그 다음에 whistle. 휘파람을 whistle 하면서 휘슬이 아니에요. Whistle, whistle 됐어요. 그 다음에 W H O 하면 우, 우 소리 나죠? 그래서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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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우, 흐우. 자, 와 소리만 나다가 더블유에이치가 갑자기 히읗 소리 한 번 나네요. 언제요? Who 아니면 whom 아니면 whose. 자, 이게 우, 음, 우스가 아니라 who, whom, whose. 그래서 히읗 소리가 드디어 여러분에게 나타났어요. 자, 저랑 같이 오늘 V, W, 그 다음에 U를 해봤는데 U 소리가 가장 많이 들려야 돼요. 자, U는 맨 앞에 왔을 때 U 소리 날 때도 있고 안에서는 U도 U 소리가 많이 나더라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여기까지 해서 정리 끝났고요. U, V, W. 이제 남은 거는 X, Y, Z만 남았습니다. 이것만 하면 we are done with the alphabet. 자, 단어 안에서 만나는 파닉스 어디서 확인하셔야 되죠? 일상생활 내 주위에 있는 영어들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Come back here and I'll finish this thing up for you. Alright, see you next time. Goodbye.